최근 하나 둘 등장하는 노인주택들은 대부분 고가의 최고급 서비스를 내세웁니다.
네, 맞습니다. 보증금이 이렇게 두 가지가 있어요. 이억 삼천짜리 있고 삼억 삼천짜리.
음.
삼억 삼천 기준으로 보시면은 이렇게 보시면 월세, 관리비, 식대 포함해서 사백칠십만 원.
그래서 관리비 백육십만 원. 아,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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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한 육백만 원 정도 되는 거고, 이게 한 오백만 원 되네.
그중에 식대가 백십. 네. 네. 저 보증금을 조금 삼억 정도 올리시면
음. 음, 월 오백.
건물 안에 사우나와 영화관이 있고
네.
간호사가 상주합니다.
이게 지금 제일 큰, 네.
네, 여기가 이십 평대고요. 한번 들어가서 보십시오. 이렇게, 이렇게
어, 이거 우리 집에도 해놓고 싶다.
예, 여기서, 여기서 신발 신고
음, 요게 되게 인상적이더라고. 나 이게 낮은 게.
화장실 여기 보시면 이제 이게 이쪽으로 이게 높으면 어르신들 이렇게 올라가려다가 넘어지면 그게 낙상 사고가 있어요.
넘어가기 쉽게. 올라가긴 나 힘들죠. 예.
어, 이거 너무 잘해.
음, 음.
낮게.
나는 이런 돈 문제는 우리의 마지막 삶을 위해서는 그렇게 이 정도는 집을 하는 게 더 맞다고 생각하고.
지불해도 된다. 음, 음. 그건 아직은 안 했는데요. 이제 모르죠. 좀 속마음은 어떨지 모르지. 그러니까 어, 그 저희들한테 남겨줘야 될 돈을 다, 다 쓰시, 쓰고 가시나요? 뭐 이렇게 <laughs> 생각할 수도 있겠다 싶은데 뭐 저희 자식들은 안 그럴 것 같아요. 우리가 마음이 이제 정해지면 아, 우리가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이런 식으로 갈 거다. 근데 너희들한테 피해 안 주고 우리가 이 정도는 충분히 커버할 수 있으니까 이렇게 살고 싶다.
우리나라에서 민간에서는 뭐 클래식 오백이라든지 뭐 여러 건설사들이 어 조금 고가의 고령자 복지주택을 공급하고 있는 것에 대해서 비난할 생각은 없습니다. 그분들에 대한 시장은 필요해요. 하지만 저소득층, 그다음에 조금 더 올려서 어 중소득층까지도 내가 나이 들어서 그 살 수 있는 그 터를 만들어주는 것이 중요하겠다 생각하고, 어 저소득 아니면 아예 고소득 혹은 아예 몸이 안 좋으신 분이나 완전히 건강하신 분들은 어느 정도의 커버가 됩니다. 네, 그런데 어, 그 중간에 계신 분들이 텅 비어 있어요.
싱가포르는 사실은 자가 소유의 국가로 굉장히 유명하잖아요. 그러니까 내가 큰 집에 살고 있고 나는 더 이상 필요 없기 때문에 노인한테 맞는 작은 집으로, 서비스가 결합된 작은 집으로 가려고 해요. 그러면 사실은 정부가 보너스를 주기도 해요. 어, 노인용 village라고 거긴 표현을 하긴 하는데 아파트 두 동을 이렇게 연결해 놓은 것 같은 큰 단지가 있어요. 노인용 시설과 병원만 있는 게 아니고 어린이들을 위한 시설이 같이 있어요. 우리의 국토부나 복지부 같은 사업뿐만 아니라 공원 녹지, 뭐 어린이, 뭐 교통 이렇게 다 같이 협업으로 한 사업이에요. 그래서 어, 정부가 내세울 만하겠구나. 전 세계에서 와서 벤치마킹 할 만하겠구나. 어, 우리도 사실은 고령자 복지주택이 좀 이제 진화된 버전이 되면 그렇게 갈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기는 해요.
내가 중학 국민학교 때 중학교 때 데려가게 되고 국민학교 때
만약에 형편이 좋아서 완전 고급 타운에 보내면 좋았겠죠? 엄마에 대한 걱정 그리고 이모들에 대한 걱정이 있어서 누나랑 그런 얘기를 했어요. 누나가 겸사겸사 사회복지사 자격증을 땄거든요. 우리가 센터를 할까? 그래서 이거, 이거 한 명씩 한 명씩 케어하거나 어, 그리고 엄마는 절대 요양원 안 할, 안 올 거고, 근데 반대로 그 시골 집이 있지만 거기에 산다고 해서 하, 누가 케어해줄 사람이 분명 필요한데, 그러면 진짜 우리가 센터를 차리는 게 오히려 합리적인 선택일 수 있겠다까지 생각했어. 그 생각이 진짜 많아요.
거기까지 생각을 하셨구나.
네. 진심으로 막 알아보고 그랬어. 왜냐면 엄마가 자꾸 이런 센터나 남의 손에 그걸 케어받는 건 싫어하니 내 딸이 하는 센터라면 차라리 엄마가 설득 가능하지 않을까.
아, 아들 이제 왔어? 어, 어, 그래, 우리 아들 이뻐.
잘 있었어?
이 아들만 보면 좋아, 엄마가.
병원 가야 된다며.
아유?
병원?
아, 병원 가야지, 가야 하는데, 엄마가 한 보름 아팠어. 여기 와갖고 바로.
그러니까 누가 그렇게 하래?
희한하구만. 참말로. 아들을 참말로 나눈 게, 아들을 나눈 게 공부를 한 게.
이거 이거 치울게.
자, 갑시다. 해봐봐. 이게 지금 뭐 하는 거야?
내가 상추 버물러, 겉절이 버물르는 거.
그럼 이거 하나씩 좀 소개를 해줘봐요. 이거 뭐 늘, 늘 때마다.
이거는 엑기스.
이거 엑기스야?
엑기스 한, 한 칠 년 된 엑기스요.
참기름 묻은 손으로 그냥 <laughs> 해버리는 거야?
아, 아니요, 그거 아니요. 간장이나 아무시도 아니요. 이거 씻어.
깨도 심은 거고,
농사진 거, 어, 엄마가.
깨도 농사진 거.
아들 먹어봐.
아.
아이고, 어, 먹어봐.
맛있어?
맛있네.
어, 맛있지? 어, 엄마가 언제?
근데 내가 보니까
어.
짜.
안 짜, 안 짜, 안 짜. 안 짜, 안 짜, 안 짜. 뭐, 뭐는 짜. 뭐, 어디 뭐 내가 먹어보는 거야.
너무 많이 났어.
안 짜, 안 짜, 안 짜, 안 짜. 이 정도는 돼야지.
내가 보니까
싱거우면 못 먹어.
엄마가 재료는 좋은 거 쓰는데 간을 못 맞추는구나.
응. 아니야. 간 맞아. 그런 소리 당초 말아.
싸, 싸.
예, 아니, 먹어봐. 아, 먹어봐. 안 짜. 응. 그거 먹어. 안 짜! 그럼 밥 차려. 먹게 얼른. 안 짜! 음식이야.
오랜만에 같이 밥도 잘 먹었겠다.
내가 몇 번 생각해서 올 수 없잖아, 여기 또 와.
엄마 눈치 보다가 슬쩍 얘기를 꺼내봅니다.
그러면 세 번도 오고, 누나는.
내일 여기 갈 건데 일단 근데 여기는 진짜 싸다.
응. 응.
한 스물여섯 평 이런 데가 한 달에 십만 원? 오만 원? 막 다 이래. 근데 여기 뭐뭐 주나?
응.
밥도 주나? 월 평균 소득 이런 조건이 있고 자산까지 다 보는구나. 그 국가에서 해주는 거라 뭐가 좀 싼데 있을 거 다 있고 좋나 봐.
그래, 가봐, 그러면.
응, 한번 내일 가보게. 왜냐면 내가 엄마 여기 있을 때 걱정되는 게 이제 예를 들어 택준이 삼촌, 창희 삼촌 이런 사람도 늙잖아.
응.
그럼 그 사람들이 엄마를 케어 못하는 상황.
응.
그때 어떡할 거냐고.
그러면 못 살아. 그, 그건 이제 일일구 불러서 병원으로 가야지. 예.
그때 그때?
그때, 그때.
어, 진짜 좋다. 근데 나군에 이거 조건표는 따로 지금 있나요 혹시? 기초수급자가 아니면 근데 못 들어올 수
예.
아니, 기초, 기초수급자인 경우에 이제 예, 예, 예.
있나요? 그 가격이고 아니더라도 입주가 가능은 해요?
아닌 경우는 네, 가능.
아.
예, 아니더라도 이제.
어디?
아닐 때는 지금 비용이 어떻게 되는 거죠?
이쪽으로 해가지고
잠깐만.
월 임대료 같은 경우는 십오만 원 정도. 법정 영세 그 생계급여 수급자가 아니시다거나 그 뭐 국가유공자가 아니시다거나 이런 경우에는 이제 좀 더 비싼 가격에 월 임대료하고 보증금 좀 더 가격이 더 있습니다.
그만. 얘는
어머님이 지금 그 연세가 어떻게 되세요?
네.
육십오 세 이상.
칠십, 네, 육십오 세 이상이고.
예, 육십오 세 이상이시고 소득이나 자산 이런 거 봐야 되거든요.
네. 아, 네.
예.
공기도 좋고 공기는 좋네.
이게 들어가시면은 여기 이제 이런 안전바가 이렇게 돼 있어요. 다 돼 있고 다리를 넣으면서 설거지를 하실 수 있는 사항입니다. 목욕을 하실 때는
아, 이거 안고 이거 아,
앉아서 할 수 있고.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이제 앉아서 이 샤워
아, 뭐요 그, 어, 어.
기가 막히네.
시설을 이용해서
아, 이거 좋다, 야, 여기가. 아, 허리도 안 아프고 좋네. 여기다 지댄 게.
예, 예.
지댄 게.
앉아서 씻을 수 있는 거.
이런 앉아서 예, 예.
어, 어, 그래, 그래.
앉아서 쉴 수 있는
씻고 다 하고. 그래, 그래. 어.
예, 맞습니다.
좋네, 이거 좋네.
어, 이거 좋네. 이거, 야.
맨날 원래 쪼그려 앉아갖고 하잖아.
어, 그래, 그래. 이거
예, 맞습니다.
그 목욕, 목욕탕 의자 앉아갖고 하잖아.
참말로 좋네, 이거. 그게 이런 데도 그게 봐야 해, 다.
근데 그런 의자가 있으면 훨씬 이제 훨씬 수 있기 때문에
그래, 맞아. 미끄러져서 사고가 많이 나.
예, 맞습니다.
화장실. 그래, 그래, 맞아.
센서 부분이 궁금하시더라고요.
이거는 이제 문 열림이 없을 때 며칠간 뭐 문이 열리지 않는다든가 그런 거.
네. 그런 거를 그러면
저거는 안에서 움직임이 없을 때 얘기. 시간이 딱 돼 있어가 제한이 돼 있어가지고 그 시간 안에 움직임이 없거나 문 열림이 없거나 뭐 이러면은 어. 이제 저희 기계실 거기 방제실에서 울리는 거죠.
내장산 쪽이
어머님 같은 경우는 시골집인데 사실 그거를 주택으로 계산이 되니까 자격이 지금 안 되시는 거잖아요.
예, 예. 예, 예.
그래서 못 오시는 분도 많을 것 같아요.
임대주택의 목적 취지가 주거 취약계층의 무주택 세대주를 위하여서 이 공공주택을 갖다가 건설했기 때문에 우선적으로 이제 그분들을 위해서 이 임대주택이 제공이 되는 거고요. 또 나중에 이제 이, 이 부분이 이제 또 병, 뭐 미입주로 좀 오래가 되면은 일반에게도 약간 그런 완화할 수 있는 조건을, 조건을 완화할 수 있는 기준을 또 마련하고 있습니다.
아들이 가자는 게 좋아. 아들이 가자고 뭐. <laughs> 아들이 아들이 뭔 소리 하면 좋지. 거기 시설도 좋고 혼자 있으면은 외롭고 그런데 여기서 다 갖춰주고 그러니까 여기서 다 시설이 다 있구만. 혼자 있어도 움직일 수 있고 병원에도 갈 수도 있고. 마음 안 든 거는 없는데 그냥 없는데 그냥 마음이 맵시 슬퍼. 어, 마음이 슬퍼. 에, 몰라 맵시 슬프고 그냥 이제 슬퍼 그냥 맵시 슬퍼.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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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러 가자는 게 슬퍼.
말씀, 말씀은 다 된 것 같은데.
그 기분이 좀 안 좋아. 나이가 먹어서 이제 일이 온다는 거 그런 생각을 조금 오고 안 오고 떠나서 그런 생각을 여기를 보러 오니까 좀 마음이 안 좋고 그래 그냥 그래.
근데 왜 이렇게 울어? 어? 응, 그래. 요양원도 아니고. 그리고 뭐야, 여기 있으면은 아들이나 딸이 이게 걱정이 덜 하잖아. 뭐 벨도 누를 수 있고, 옆에 보건소도 엄마 아프면 바로 갈 수도 있고. 근데 왜 이렇게 울어?
어, 엄마가 그래도 너희들이 괜찮고 너희들만 신경 안 쓴다고 엄마를 여기다 갖다 넣어놓으면 나는 엄마는 싫다고.
<laughs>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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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엄마는 싫으니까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너가 못 오면은 그 사람 써서 사람 써서 해야 알아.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